어서 오세요. 솜스와공. 어서 오세요. 솜스와공. 들어오세요. 안주엔조. 들어오세요. 안주엔조. 여기요. 저기요. 봉. 온 아이. 온. 여기요. 저기요. bon. On ai. On. 음식 주문할게요. Hai mốc hộp. Cảm mông mốc mà hộp. 음식 주문할게요. Hai mốc mà hộp. Cảm mông mốc mà hộp. Menu pan chú xeo. ai bánh chi hộp. Menu pan chú xeo. ai bánh chi hộp. 주문하시겠어요? 달록들까까몽홉에. 주문하시겠어요? 달록들까까몽홉에. 뭐 드시겠어요? 쩡까몽홉에. 뭐 드시겠어요? 쩡까몽홉에. 이 음식 맛있어요? 마홉니칭안떼. 이 음식 맛있어요? 마 뭐, 아무거나 다 좋아요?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아, 이반쪼반 아무거나 다 좋아요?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아, 이반쪼반 음식 추천해주실 수 있어요. 아 음식 추천해주실 수 있어요. 이이 음식, 음식, 음식 하나 주세요. 이 음식 하나 주세요. 이 음식 취소해 주세요. 소록점호니이 음식 취소해주세요. 소록점호니 이미 주문했어요. 퀴념 멍호하이 이미 주문했어요. 퀴념 멍호하이 에어컨을 꺼주세요. 솜밭 맛이 들지 않? 에어컨을 꺼주세요. 숨바 m b a t m a 에어컨을 켜주세요. i a Ail Conil Kirchusail. s o m b a 덜 맵게 해 주세요. 쏨풰 아이 헐뗏 뗏. 찬물 주세요. 쏨 아이 뗏 뜨러 찌 찬물 주세요. 쏨 아이 뗏 뜨러 찌 따뜻한 물 주세요. 쏨 아이 뗏 까다우. 따뜻한 물한잔 주세요. 쏨 아이 뗏 까다우. 물한잔 주세요. 쏨เอาទឹក1물한잔 주세요. 쏨เอาទឹក1 커피 한잔 주세요. 쏨เอาคาเ 커피 한잔 주세요. 쏨เอาคาเ더 필요한 것 없으세요? 다더 필요한 것 없으세요? 다 <놀람> 더 주문하고 싶어요. 키ョ정 하목 먹더 주문하고 싶어요. 하목 밥한 공기 더 주세요. 솜 아이 바이 무밥한 공기 더 주세요. 아이 바이 이거 2인분 주세요. 아 이거 2인분 주세요. 소아 <목소리> 얼니피장. 마늘 더 주세요. 소 <목소리> 타임크덤스. 마늘 더 주세요. 소 <목소리> 타임크덤스. 매운 고추 주세요. 소금 <목소리> 안떼띠. 매운 고추 주세요. 소금 <목소리> 안떼띠. <목소리> 볶음밥 주세요. Xôm oi bài trà. Bột cơm bạc 주세요. oi bài trà. Xal guk su oi côi tiêu mùi tràn. Xal guk su oi tiêu mùi tràn. Tấm 하나 oi pê xê chẹp mùi. Tấm nhu oi mùi. 수저 주세요 숟가락과 젓가락 주세요 솜 어이 슬라프리에 능 증까흐 무이쿠 수저 주세요 숟가락과 젓가락 주세요 솜 어이 슬라프리에 능 증까흐 무이쿠 젓가락 있어요? 민 증까흐 때? 젓가락 있어요? 민 증까흐 때? 하나만 주세요. 솜 아이 무이꾸. 하나만 주세요. 솜 아이 무이꾸. 가위 주세요. 솜 아이 건따이 무이. 가위 주세요. 솜 아이 건따이 무이. 국자 주세요. 솜 아이 백삼물무이. 국자 주세요. 솜아이 백삼의 모이 앞접시 하나 주세요. 솜아이 짠 모이 앞접시 하나 주세요. 솜아이 짠 모이 포크 하나 주세요. 솜아이 섬 모이 포크 하나 주세요. 솜아이 섬 모이 휴지 주세요. 솜아이 그러다 하나 마이. 휴지 주세요. 솜 얼그러다 하나마이. 이쑤시개 주세요. 솜 얼처 짝퉁. 이쑤시개 주세요. 솜 얼처 짝퉁. 작은 사이즈로 주세요. 솜 얼짱 똑. 작은 사이즈로 주세요. 솜 얼짱 똑. 중간 사이즈로 주세요. 쏨ออย다 중간 사이즈로 주세요 쏨ออย다대 사이즈로 주세요 쏨ออ톰 L 사이즈로 주세요 쏨ออ톰 손을 씻고 싶어요. 그냥 정령 닿이요 손을 씻고 싶어요. 그냥 정령 닿이요

다 됐어요. 하우. 루이 헤이. 아직 안 됐어요. 아톤테. 아톤 루이테. 아직 안 됐어요. 아톤테. 아톤 루이테. 정말이에요? 진짜요? 맨 멘테. 멘테리. 정말이에요. 진짜요. 맨 멘테 멘테리 많이 드세요. 소미야모 이반짜란 많이 드세요. 소미야모 이반짜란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어곤키욤 냉얌 러칭앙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더드세요소 يام តែ세요소 يام 배불러요 គញ치 아이 배불러요 គញ치 아이 맛있었어요 얌ឆ្ង <목소리도> 맛있었어요 냠챙떼잘 먹었어요. 잘 먹었어요. 어잘 먹었어요. 어 있어요. 미인. 있어요. 미인. 없어요. 없어요. 떼. 고수는 넣지 마세요. 고수는 넋소이 고수는 넣지 마세요. 고수지넋소이한세요식뭘좋아하세요고조는 마세요. 이 한국 음식 뭘좋아하세요조마이 주변을 세요왠 입 주변을 닦으세요. l e s o o 몇 g c 문을 여세요? u 내 g v 멍 n 만몇 h a 문을 여세요? i 내 u r 멍 u 만몇 문을 닫으세요? 내멍만몇 문을 닫으세요? 내멍만 미안합니다. 송도. 미안합니다. 송도. 괜찮아요. 업에이테. 면에이테. 괜찮아요. 업에이테. 면에이테. 포장해 주세요. 송크 포장해 주세요. 송크 포인트 사용할게요. 포인트 사용할게요. 계산해 주세요. 러이. 계산해 주세요. 러이. 영수증 주세요. 아이 영수증 주세요. s 아이비케이 c a b a t Hadro k e s 로 계산할게요. 현금으로 계산할게요. y d a i Prakat. h 거스름돈 주세요. 솜로이압 잔돈 잘못 주셨어요. 아이로이압코. 잔돈 잘못 주셨어요. 아이로이압코. 따로 계산할게요. 융능뻥프락다이다이라이 도이 따로 계산할게요. 융능뻥프락다이닷이라이 도이 잔돈 가지세요. 쏨ตุกลอยแดซอចាន់ដ ma ុនកាជីសេអូ쏨ตุกលយแดซอជេកាណេអ៊ែលកេអូគញុំនឹងចុំណៃប្រាក់ជេកាណេអ៊ែលកេអូគញុំនឹងចុំណៃប្រាក់ថាមេតូអូសេអូ쏨អ៊ិនជេញមកម្តងទៀតថាមេតូអូសេអូ쏨អ៊ិនជេញមកម្តងទៀត 수고하세요. 속섭 알죠. 수고하세요. 속섭 알죠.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속섭 알담플러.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속섭 알담플러. 수고 많았어요. 수고했어요. 수고 많았어요. 수고했어요. 다음에 만나요. k 까요?